You split my heart in two. You split my heart.
아이 띠빵 새끼야!
아, 스킬 쿨이었구나 나.
Surprise, motherfucker.
이 씨발놈이 돌았나?
살았다.
나도 이제 모른다.
아, 안 죽네 저게. 아! 잡은 건데, 아, 씨.
이 곰든 곰배가.
개 같은 자식 저거, 씨. 아까부터 존나게, mid 엄청 오더라잉.
저놈을 쓰러뜨려라! 황금색의 황혼질자!
아, 까비! 할 수 있었는데.
전령, 전령, 전령.
아니, 안 줄 수 있는데, 이거? 아, 그냥 이거.
너 지금 너무 방방 뜨는 거 아니냐?
쟤 뭐하냐? <laughs> 야, 이 스킬을 그렇게 타네? 쳤어, 지금. 야, 꺼져! 꺼져! 그 왜 먹어, 니네가. 좋았다. Nice! Nice, 세나야!
No, I just can't get over all the games we played. I lose myself in your abuse. You split my heart into two. You split my heart into two. You split my heart into two.
까불어, 이씨. 키라나 누가 먹었어, 근데? 키라나 누가 먹었어? 나 펜타였는데, 원래? 이렐리아 누가 먹었냐? 내가 안 먹었나, 그거?
어디 또 한번 해봐라 이놈아! 넌 고민하고 있. 그럼 나의 월드맛 좀 찔끔만 보거라!
뭐야! 저 브랜드 왜 죽었어, 저거?
너 인성 문제 있어?
이제 안녕이구나.
일로 와, 이씨! 죽을래? 너도 와, 이씨!
너 인성 문제 있어?
야, 죽을래? 일로 와! 오케이, 안녕, 반가워. 잠깐, 나 없는데? 이길 수 있어, 너네?
카이사 컷했어. 이 뒤져 이 새끼야. 밀고 들어가자 이거. 그치, 이게 사일러스지. 아, 좋아. 아, 이게 안다? 이게 안다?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씨. 일로와, 일로와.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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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와, 와, 와. 너도 와, 씨발. 야, 덤벼. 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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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덤벼. 덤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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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덤벼. 덤벼, 이씨. 일로와. 야. 이씨.